단단한 패킹과 함께 김밥 싸기에 딱 좋을 듯한 슬림 2단 도시락이에요. 뚜껑이 실리콘 소재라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하답니다. 총 5개 주문 주셨어요. 열심히 줄 세어봅니다. 차곡차곡. 이런 떼샷은 언제나 봐도 흐뭇하고 기분이 좋아져요. 긴 타올이에요. 부들부들 촉감과 귀여운 토토로가 구매를 자극합니다. 지지도 있습니다. 긴 타올이 손수건 못지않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펼쳐보면 색감 장난 아닌 신상 분홍 조이개 파우치입니다. 도시락 넣고 다니면 너무 예쁘다고요. 중간 타올 분홍 지지입니다. 센가치히로의 조연들, 보우네즈미의 귀여운 표정이네요. 손수건들도 주문 주셨습니다. 역시나 flex! 벌써 박스에 한가득 차고 있어요. 타올 소재의 멀티 파우치예요. 젖은 우산, 세면도구, 물통 케이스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요. 디자인이 다른 같은 용도의 타올 파우치입니다. 이거 완전 심쿵! 너무 귀여운 스누피 볼펜이에요. 디자인은 두 가지 타입의 색상이고 둘 다 검정펜입니다. 요것은 우드스탁 멀티 충전 케이블이랍니다. 애니에서 금방 나온 것 같은 먼지 키링이에요. 토토로와 메이 3P 도시락이에요. 그림처럼 사이즈별로 3개의 도시락이 있어요. 이 귀여운 정체는 메모지들이에요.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은데요. 두 번째 박스예요. 지지 방석입니다. 의자에 고정할 수 있는 밴딩이 있고 커버가 분리되어 세탁하기도 좋습니다. 이름을 적을 수 있는 name tag이 붙어있어요. 폭신폭신해요. 지지 하우스 매트입니다. 선물용으로 추천드려요. 바닥에 깔아보시면 너무 예뻐서 기절하실 거예요. 귀여운 호빵맨 전신 고리 타올이에요. 정말 오래된 캐릭터이지만 언제나 봐도 특유의 귀여움을 가지고 있는 듯해요.